안녕하세요. 법무부 저스티스 서포터즈 십칠 기 에스엘에스의 김가원.
황희진입니다. 안녕.
오늘은 디지... 또 인사만 이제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트해서 커트 커트.
하나, 둘, 셋. 오늘은 디지털 범죄와 관련된 영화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의 짧은 영상을 보면서 영화 속에서 볼 수 있는 디지털 범죄와 그에 대한 예방 방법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인공 나미는 버스에서 우연히 핸드폰을 떨어뜨리고 마는데 이때 같은 버스에 타고 있던 준영이 핸드폰을 줍게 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준영은 나미의 핸드폰을 일부러 부수고 수리점에 맡긴 척 나미의 핸드폰 비밀번호부터 개인정보까지 모두 털어가며 일명 스마트폰 해킹 디지털 범죄를 저지릅니다.
심지어는 수리점에서 나미의 폰을 복제해 나미인 척 회사 사람들과 함께 있는 카톡 채팅방에 회사에 대한 욕을 하고 나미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이용해 회사 내부 정보 유출 및 회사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는 게시물을 포스팅하기까지 합니다.
가장 무서운 건 이 모든 모습을 나미의 핸드폰에 설치해둔 스파잉 앱을 통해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영화를 보면 아버지에게도 나미인 척 문자를 보내 스파잉 앱을 설치하도록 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디지털 범죄들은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스마트폰 해킹 예방 방법은 강력한 비밀번호 설정하기, 이중인증 사용하기, 출처가 불분명한 어플을 설치하지 말고 꼭 공식 앱 스토어를 통해 어플 다운로드하기, 보안 소프트웨어 사용하기 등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도난 및 개인정보 유출 예방 방법에는 원격 잠금 및 데이터 삭제 기능 활성화, 중요 정보 암호화, 중요한 데이터를 정기적으로 백업해 도난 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도록 해두기가 있습니다.
피싱 및 스미싱 예방으로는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꼭 의심하기, 보안 업데이트 미리미리 하기, 스파잉 어플 및 악성 코드 예방 방법으로는 정품 어플 설치하기, 어플 설치 후 불필요한 권한을 요청하는지 확인하고 필요 없는 권한은 차단하기, 정기적으로 보안 검사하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 추적인데요. 필요할 때만 위치 서비스를 켤 수 있도록 하고 스마트폰 설정에서 위치 기록을 정기적으로 삭제하는 것입니다. 위치 정보가 포함된 사진이나 게시물을 에스엔에스에 올릴 땐 꼭 조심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에스엘에스의 인스타그램 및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엘에스와 함께하는 깨끗한 디지털 세상을 위해
Online Safeguard, 모두 함께 노력해요.
안녕!